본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는 최신 트렌드를 정리한 에이아이 전자책을 무료로 드립니다.
지엔코, 미코바이오메드, 드래곤플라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 시장이 반등함에도 불구하고 급락이 나오거나 하한가가 나오는 특성을 보여주는 종목이 바로 이 세 종목인데요. 자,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는 이유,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아, 평상시와는 다르게 이 세 종목이나 언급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아, 일단 이들 종목의 공통점이 있어요. 자, 이렇게 크게 보시면은 안 그래도 쭉 하락이 나왔는데 여기서 하한가를 갔습니다. 자, 그리고 미코바이오메드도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또 하한가가 나왔어요. 자, 여기서도 정말 많이 빠진 건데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천사백 원이었던 주가가 오백 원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 빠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드래곤플라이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들 종목들의 특징은 안 그래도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보여주는 와중에 또 급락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들 종목은 같은 이유로 이렇게 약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들 기업은 회사가 부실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자, 그러한 것 때문에 이제 하락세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사실 이 삼월 달에 이러한 종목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삼월 달에 이유 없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종목, 그리고 어, 안 그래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급락이 나오는 종목은 꼭 유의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코로나 이전에는 이런 게 거의 일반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코로나 이전에는 이, 삼월 달을 조심해라, 이, 삼월 달에 이유 없이 빠지는 종목을 조심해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코로나 이후에는 이런 게 좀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예, 그런데 어, 올해부터는 또 이런 종목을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clears throat> 이 코로나 이전에는 사실 이 상장폐지 기준이 예, 좀, 어, 빡셌습니다. 그래서 상장 폐지되는 기업이 많이 나왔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최근 들어서 어, 이 상장 폐지가 좀 많이 이제 증가를 하다 보니까, 아, 이거 다시 한번 살펴봐라. 이거 주주들 물린 사람도 많은데, 예, 좀 뭐, 어, 회생의 기회도 주고 막 그래라 해가지고 상장 폐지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어, 기업 이 상장된 종목이 너무 많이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요새는 진짜 쓸데없는 종목을 어, 쳐내라, 없애라 이런 의견이 많이 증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상장 폐지 요건을 완화를 시켜가지고 어, 웬만하면은 상장 폐지를 시키려고 이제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의를 하셔야 되는데, 어, 뭐 각자의 이유는 있겠지만은 공통적인 것은 회사가 부실하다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자, 지엔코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제 회사 내, 어, 내용이 별로죠. 어, 그리고 최근에 이제 하락한 이유는 구십 퍼센트를 감자를 하고 백팔십사억 원을 유상증자를 한대요. 예, 안 그러니까 뭐 회사가 부실하니까 이런 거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시가총액이 백팔십육억인데 백팔십사억 원을 유상증자를 한다. 이게 말이 되나요? 예. 그냥 내가 갖고 있는 돈 전부 다를 유상증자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 뭐 비교적 최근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뭐 별로 이렇게 별로는 아니죠. 어, 그래도 그것도 돈이 많이 들어가지만 진짜 막 요 높은 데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거 유상증자를 어떻게 합니까? 아, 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어, 지금 봐서는 일 대일 유상증자예요. 예. 근데 만약에 주가가 더 빠지면은 더 넘어섭니다. 어, 그래서 이게 진짜 이게 안 좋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성공하기도 힘들 것 같아요. 예, 누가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겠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예, 굉장히 우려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뭐, 어, 조금씩은 다른 이유지만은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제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미코바이오메드도 뭐 감자 얘기가 이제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드로-, 드래곤플라이 역시도, 어, 지금 이제 관리종목 지정 우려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적이 몇 년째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거의 칠 년 연속, 어, 영업 적자예요. 올해까지 합치면 팔 년입니다. 그래서 뭐 돈이 없겠죠. 예, 그리고 뭐 요새 뭐 게임도 잘 안 하지만은 이슈도 별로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러한 종목은 이렇게 급락이 나오기 전부터 이렇게 쭉 빠질 때부터, 어, 벌써부터 좀 수상하다, 이상하다, 아, 요런 구간에서 이미 매도를 쳤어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렇게 쭉 하락이 나올 때부터. 자, 근데 지금은 더 빠져버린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어, 지금 구간도 사실 요 구간에서 더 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올라선다 하더라도 뭐 얼마나 큰 호재가 있어야지 올라서겠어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긍정적인 경우보다 안 좋은 경우가 추가적으로 더 많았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올라서기도 쉽지 않을 것으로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어, 과감한 이제 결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너무 많이 손실을 봐서 뭐 도저히 못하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어, 있을 수도 있는데요. 뭐 최근에는 이제 상장 폐지됐지만 이제 셀리버리라는 기업도 있어요. 그래서 그 셀리버, 셀리버리라는 기업도 <clears throat> 상장이 재개된 다음에 어, 안 그래도 많이 빠졌는데 거기서 구십 퍼센트가 하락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정리매매에 들어갔는데, 어, 첫날에 한 백구십 원 정도 됐거든요. 근데 마지막 날에는 뭐 거의 뭐, 어, 뭐 이삼십 원 뭐 이렇게까지 빠졌단 말이에요. 근데 웃긴 거는 백구십 원 된 것도 많이 빠진 건데 백구십 원에서 매수를 하신 분도 마지막 날에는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가 됐고요. 어, 그리고 결국에는 상장 폐지가 됐기 때문에 아예 없어진 거죠. 자, 이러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유의가 꼭 필요한, 어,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물론 현 단계에서는, 어, 아직 뭐 그냥 관리 종목 지정 우려가 있기 때문에 관리 종목이 지정이 되면 조금 더 거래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유상증자 이슈 있는 종목은 유상증자 하면은 살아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여지도 있지만은 애초에 이런 종목들은 아예 안 하시는 게 좋다. 네, 올라서더라도 제한적이기 때문에 만약에, 예, 뭐, 어, 이렇게 빠지는 가운데 갑자기 올라서는 일이 있다라면은, 자, 그거는 꼭 정리를 하시는 게, 예, 좋을 것 같다. 아, 이렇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